안녕하세요. 노노그램 퍼즐보드입니다. 오늘은 삼십오 번. 짠, 짠. 어느 게 더 쉬워 보이나요? 음, 저는 가로가 더 쉬워 보여요. 이게 십팔. 완전 꽉 찬 수죠? 오, 이십칠도 꽉 찬 수예요. 이렇게 꽉 찬 수가 많으니까 얼마나 쉽겠어요. 여러분들은 가로부터 하시고 저는 세로부터 해볼게요. 어, 검정색이 육십삼 개나 들어가는 어두운 색깔입니다. 색칠을 많이 해야 돼요. 일, 삼, 이. 일, 삼, 이, 일 띄고 삼이 어디까지 오는지 보는 거예요. 일 띄고 일, 이, 삼 여기까지 오죠. 밑에서 이, 이 띄고 일, 이, 삼. 오, 삼에서 만났어요. 일, 육 지난번에 했는데 일, 육이 여기까지 오죠. 위에서 어, 비행기가 시끄럽게 날아가고 있어요. 일 띄고 일, 이, 삼에서 만납니다. 삼, 사, 오, 육, 팔, 삼에서 만나죠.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칠은 밑에서 시작하면 여기, 여기까지 와요. 여기가 두꺼운 데가 이제 오 경계선이죠. 오, 육, 칠. 위에서 시작합니다. 일 띄고 일, 이. 이에서 만나죠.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육, 일. 꽉 찬 수죠. 일, 일, 육, 일은 꽉 찬 수. 음, 삼, 사, 오, 육. 띄고 일, 일, 팔. 일 더하기 팔은 구. 하얀 알을 채우면 십. 그래서 꽉 찬 수입니다. 일, 팔 꽉 찬 수. 검정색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 육은 오부터 칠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위에서 시작하면 여기, 밑에서 시작하면 여기. 만나죠? 그래서 오, 육. 사는 할 수 없어요. 이! 오른쪽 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가 완성됐어요. 음, 꽉 찬 수가 아닌데 완성됐네요. 자, 그 다음에 일은 일. 어딘지 할 수 없죠? 삼, 이예요. 자, 여기 검정색 오면 어떻게 돼요? 오 되죠. 그래서 얘는 무조건 하얀색입니다. 그러고 봤더니 얘는 삼일 거고 얘가 이이겠죠? 이가 먼저 됐어요. 그죠? 삼. 그러면 삼은 여기 하면 되죠.
일, 육. 자, 일은 이거는 분명히 육에 대한 숫자일 거고, 띄고 일이 여기 아니면 여기겠죠, 그죠? 그러면 육은 여기까지는 올 수 있지만 여기는 올 수 없어요. 그죠? 일, 팔 꽉 찬 수. 일, 팔이 꽉 찬 수입니다. 일, 팔 또 꽉 찬 수. 제가 검정색이 없네요. 일, 팔. 일, 팔 꽉 찬 수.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피아노를 쳤어요. 이칠 꽉 찬 수. 제가 음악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피아노를 열심히 쳤습니다. 둘둘둘. 자, 얘 하얀색이죠. 그러면 얘도 둘이어야 되잖아요. 이게 둘둘둘밖에 없잖아요. 그럼 얘는 둘이 돼야 돼요. 그러고 나서 하얀 돌로 막아줍니다. 그럼 얘도 둘이 돼야겠죠? 둘. 하얀색으로 막아줍니다. 그러고 났더니 둘둘이 오른쪽은 됐어요. 왼쪽에 둘 하나 있어야겠죠? 세 칸 중에 여기는 검정색이겠죠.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육은 왼쪽에서 시작하면 여기까지 와요. 일, 이, 삼, 사, 오, 육. 오른쪽에서 시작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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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가 됐잖아요. 그러면 여기 두 개밖에 못 하죠? 그럼 여기는 하얀색입니다. 자, 세로 볼게요. 사. 완성됐죠? 그러면 하얀 네. 일, 이. 이는 됐고 일은 어딘지 몰라요. 일, 삼인데 삼이 됐으니까 얘는 삼일 거고 얘는 일이겠죠? 그럼 나머지는 이. 찾을 수 있죠? 육, 일. 어? 위에 육이 됐어요. 그죠? 그리고 일. 팔. 오, 팔이 됐어요. 칠, 일. 오, 한 칸 비었네요. 그죠? 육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여기는 올 수 없어요. 그죠? 사. 완성됐죠? 자, 이제 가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오, 완성됐어요. 그죠? 일, 육. 이건 다섯이거든요. 하나 더 해줘야 육. 그리고 일이 여기다 주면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어떤 그림일까요? 보이시나요? 폭탄 같기도 하고 얘는 사과입니다. 사과. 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